그 어떤 사람이 이 꿈을 꾸는데 매일 밤마다 악몽을 꾸는 겁니다. 그 꿈에 그 신비로운 보자기로 얼굴을 감춘 어떤 존재가 나타나가지고 계속 자기 일을 방해하는 겁니다. 어떨 때는 이 재산을 모아놓으면 그것을 빼앗아 가버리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기쁜 일이 생기면은 그것을 누리지 못하도록 금방 마음의 불안을 심고 공포를 심어가지고 그 기쁨을 하나도 못 누리게 하는 겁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어떨 때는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음식을 먹으려고 하면은 그 음식을 빼앗아 가버리기도 하고, 또 잠을 자려고 하면은 평안을 빼앗아서 잠을 못 자게 하고, 계속 그냥 꿈마다 나타나가지고 집요하게 계속 그 자기를 괴롭히는 겁니다. 아, 세상에서 이 명성을 얻으려는 순간에 와가지고 꿈이지만 너무너무 기뻐하고 있는데 바로 그 순간에 그 보자기로 얼굴을 감춘 그 존재가 나타나가지고 음해하고 없는 말을 퍼뜨리고 그러면서 이 나쁜 평판을 그냥 만들어가지고 또 물거품이 되게 만들고, 이런 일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어느 날에는 이제 결혼식을 올리는 꿈을 꾸었는데요. 그 사랑하는 신부의 손을 잡고 이 결혼 서약을 하려고 하는데 그 보자기로 얼굴을 감춘 존재가 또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서 소리치기를, 이 결혼은 이루어질 수 없다. 이게 꿈이지만 너무 이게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이렇게 소리를 친 겁니다. 도대체 너는 누구냐? 그러면서 이제 보자기로 그 얼굴을 가린, 가진 그 형체를 이렇게 보자기를 벗겨버렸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감추어진 얼굴이 다름 아닌 자기 얼굴이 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이 예화를 제가 듣게 됐는데요. 이 부흥을 지금 준비하고 또 책을 읽고 자료를 모으고 하는 그런 입장이다가 보니까 아, 이 이야기가 제게 너무나 강력하게 이게 맺혀가지고요. 이 부흥이라는 두 단어하고 이 보자기로 형체를 가린 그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이게 매치가 되니까 오래 이 장면이, 이, 이 이야기가 자꾸 머리 떠오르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 세상살이가 힘들지 않습니까? 환경이 지금 너무 어렵고 경제가 안 풀리고 더군다나 대인관계 때문에 너무너무 이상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으니까 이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그렇게 호소하는 분들이 많지만요. 그러나 여러분, 이 형체를 알 수 없는 보자기로 그 자기 얼굴을 감춘 그 존재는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들려주는 것처럼 결정적으로 내 인생을 방해하는 건 외부에 있지 않고 그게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저는 항상 그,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누가 저를 망하게 만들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저를 망하게 하는 유일한 존재는 저 자신 아닙니까?
우리 가정을 깨트리는 존재가 외부의 여러 요인에서도 찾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요인은 바로 나 자신에게서 발견되어지는 것. 그래서 저는 그 보자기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로 요즘에 우리 청년들이 이 부흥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자주 부르는 그 찬양 가사 하나가 머릿속에 이렇게 불쑥 들어, 들어오더라고요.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부흥에 관한 설교를 이제 몇 주 동안 들으실 동안에 내내 이 찬양 가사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야 되고요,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그 부흥과 회복은 다른 그 무엇으로서가 아니라 나 자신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너무너무 이제 한국 교회 안에 참 슬픈 그 현상이 뭐냐? 이 비관주의. 그 뭐 계속 말만 하면 한국 교회는 안 된다, 우리 교회는 어렵다, 우리 교회는 부흥이 안 된다, 이런 말들을 대내, 대내고 있지만 진짜 안 되는 것은요, 자기를 돌보지 않고 남들만 보는 태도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흥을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항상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우리 자신이 우리를 점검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흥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그것을 가로막는 짓을 하는 자는 다름 아닌 나 자신이다. 이걸 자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명과 관련해서 잘 아는 이사야 육 장 팔 절 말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뭐 사명과 관련해서 이 구절을 모르는 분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굉장히 유명하고 또 중요한 말씀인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 팔 절 말씀이 있기 바로 전에 무슨 말씀이 전제가 되느냐 보니까요, 바로 그 앞에 나오는 이사야 육 장 오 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런 인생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자기 인생에 꿈이 있고 인생의 목표가 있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되고 뭘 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아는 이사야 육 장 팔 절, 이 말씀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의 바로 앞에 나오는 전제가 뭐라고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가면 덮어쓰고 내 인생길을 가로막는 그 존재는 다름 아닌 나 자신이다. 이걸 자각하는 사람만이 사명을 깨달을 수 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로마서 팔 장은요, 성경 가운데 그 보석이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이 있고, 보석으로 치면 이 가운데 그 다이아몬드 가운데에 있는 그 다이아몬드에 해당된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분이 있을 정도로 로마서 팔 장은 성경 중에 그 복음의 엑기스를 담고 있는 그런 귀한 말씀인데, 여러분 로마서 팔 장이 나오기 위해서는 바로 그 앞에 나오는 로마서 칠 장에서의 그 사도 바울의 처절한 자기 인식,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자기 자신에 대해 이렇게 처절하게 절망하고 처절하게 고뇌하는 이 아픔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전적인 복음만 의지하는 로마서 팔 장의 그 승리의 아름다운 말씀이 나오게 된 거 아닙니까? 그 저는 이번 그 부흥 시리즈를 설교하는 내내 하나님 앞에 제가 사모하는 것은, 아버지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 동안에 성도들에게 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준비하는 과정에 제 심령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목사인 제 저만 바뀌면 분당 우리 교회는 부흥이 됩니다. 제가 문제입니다. 누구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진실로 종이 이 부흥을 방해하지 않는 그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고 나타나는 그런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잘 살펴서 분당 우리 교회가 참으로 부흥을 맛보는 그런 아름다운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런 맥락에서 이제 이 부흥에 대한 두 번째 이제 포인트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오늘은 그 성경에 나오는 인물인 이 야곱이라는 인물을 좀 살펴보면서 이제 야곱이 경험했던 이 부흥, 이 회복, 이걸 이제 우리도 좀 꿈꾸기를 원하는데요. 야곱을 제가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참 부러운 게요. 야곱은 뭐, 뭐 다 아시지만 그렇게 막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참 친숙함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인물인데, 그런데 야곱이 귀한 것은요, 고비고비마다 야곱은 부흥을 경험합니다. 제일 먼저 야곱이 부흥을 경험하는 그 사건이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이 베델에서의 부흥 사건입니다. 얼마나 간사하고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남의 눈에 눈물 흘리게 만드는 것쯤이야 식은 죽 먹듯이 해대던 이 야곱이 자기 형의 그 장자 축복권을 못 가로채 가지고 안달복달해가지고 아버지를 속이고 그 자기 형 에서는 두 번씩이나 결정적으로 그렇게 속여가지고 장자권을 탈취하는 짓을 저질렀는데 부작용이 생긴 거예요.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요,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무슨 부작용이 생긴 겁니까? 지금 살의가 느껴질 정도로 형이 자기에 대하여 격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고 있다가 내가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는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야곱 인생에 전혀 계획이 없었던 야반도주하듯이 그렇게 지금 이제 집을 빠져나와 도망을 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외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하란이라는 곳으로 지금 갑자기 예정에 없던 그런 인생의 내리막길을 지금 치닫는데요. 우리 중에 그런 쓸쓸한 밤을 겪어보신 분이 계실 거예요. 예정에 없던 그런 도피 생활을 시작하면서 밤이 되니까 온 사방이 짐승 소리가 들리고 몸 하나 이 피할 곳이 없는데, 그리고 고독하기 이를 데 없는데, 그 절망적인 야반도주하던 그날 밤 돌을 베개하고 누워있는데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십니다. 그를 찾아주시고 그에게 많은 축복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특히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큰 은혜를 그가 경험하고 그날 그가 부흥을 경험하는 겁니다. 이게 야곱이 경험한 첫 번째 부흥인데요. 그런가 하면은 야곱이 두 번째로 경험한 부흥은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얍복 나루에서 경험한 부흥인데요. 이 사건 역시도 야곱이 위기 중에 경험했던 사건입니다. 이제 앞에서 야곱이 베델에서 도피하다가 큰 부흥을 경험하고 넉넉한 또 든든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데요. 거기서 이십 년 동안 기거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야곱이 많은 은혜를 누려가지고요, 많은 재물과 큰 가족을 이루게 되는데요. 이제 이십 년 만에 다시 자기 고향으로 이제 귀향길에 오릅니다. 그런데 라반의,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귀향길에 오르는 야곱에게 근심이, 근심거리가 하나 있었는데요. 두려움이 하나 있었는데 형 에서를 대면하는 일이에요. 과연 형이 나를 용서해 주실까? 여전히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건 아닐까? 얼마나 그것이 두려웠던지 야곱은 홀로 얍복 나루에서 밤을 새워 기도합니다. 그 밤에 천사와 더불어 씨름을 하며 이 환도뼈가 위골되면서까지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그날 밤에 야곱이 큰 부흥을 경험합니다.
그 감격이 얼마나 컸던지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야곱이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이 큰 부흥을 경험하고 이제 형 에서를 대면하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다 녹여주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극적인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야곱 일생 중에 가장 기뻤던 날일 거예요. 이제 야곱에게 더 이상 문제가 없어진 거예요. 이제 장애물이 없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다시 돌아왔죠. 가장 인생의 근심거리를 제공했던 그 문제가 풀려졌죠. 그러면 야곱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하나님과 했던 약속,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참 이 야곱에게 문제가, 또 우리, 우리 모든 인생에게 문제가요, 화장실 갈 때 마음 다르고 갔다 올 때 마음이 다르다는 거, 이게 한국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닌가 봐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까마득하게 다 잊어버리고 베델로 올라가지를 않고 세겜으로 갑니다. 여기서 야곱이 또 한 번 절망적인 사건을 경험하는데요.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레아가 야곱에서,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여러분, 아비로서 이것보다 더 절망적인 사건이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그 과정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분노해가지고 그 복수를 해버리는 바람에 지금 야곱 일행이요, 그 지역 사람들에게 몰살당할 위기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베델로 가지를 않고 세겜으로 달려간 야곱에게 찾아온 또 다른 고난, 이 절망적인 상황 앞에 야곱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부흥을 이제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게 야곱이 경험한 세 번째 부흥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이 야곱의 세 번째 부흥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여기서 지금 이 야곱의 인식이 달라진 거예요. 뭐가 달라졌느냐? 바로 그 다음 나오는 창세기 삼십오 장 육 절 칠 절을 보십시오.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베델은 원어로 보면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다가 하나님을 뜻하는 엘을 야곱이 더 덧붙입니다. 베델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라면 엘 베델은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에 거하시는 하나님. 베델과 엘 베델의 차이를 아시겠죠? 베델은 하나님의 집, 다시 말해 그 공간을 강조한 것이라면 엘 베델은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강조한 거예요. 이게 부흥을 경험한 다윗에게서 나타난 결정적인 변화예요. 오늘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베델을 원합니다. 엘 베델을 원하지 않아요. 그냥 복만 달라는 게 복만. 하나님 대해서 관심 별로 없고 복만 주시래, 복. 뭐 그분이 뭐 알라신이든 뭐 부처님이든 뭐 하나님이든 나 관심 없고 그냥 베델, 그게 복만 달라는 게 복만. 그게 뭐가 부흥이냐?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그 다음 보세요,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뭐가 부흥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엇에 관심이 있던 우리의 이 시선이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에게로 시선이 옮겨가는 것, 이걸 부흥이라 그럽니다. 옛날 우리 어른들은요, 이 찬양 많이 불렀습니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니. 요새 이 찬양 거의 안 부르는 것 같아요. 일말의 가책이 양심이 있어가지고. 정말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이 받으실 수만 있다면 멸시천대 십자가 내가 기꺼이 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 원하세요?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제가 지고 제가 누리고 가겠사오니 멸시천대 십자가는 주님 지고 가옵소서. 딱 신앙 행태가 이거 아닙니까? 주님이 어떤 조롱을 당하시든 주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서 안 믿는 사람들에게 짓밟히든 말든 그저 내 한 교회 잘 되고 그저 내가 갖고 있는 이 지분, 제가 제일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내 은퇴하고 노망 들까 봐 나 그게 제일 두려워요. 제일. 내가 개척한 교회 죽을 때까지 내가 여기서 내 지분을 누리고 내 그렇게 될까 봐 나 그게 제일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요, 정말 하나님 한때는 제가 오래 살지 않게 해달라고, 내 역할이 다 끝나면 고통당하지 않고 바람처럼 아버지 내 존재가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요새는 그런 기도를 안 합니다. 가평에 대한 이제 사명이 생기고부터는 하나님 저 오래 살게 해달라고.
부흥은요, 베델에서 엘 베델, 하나님의 집에 관심을 갖고 있다가 하나님의 집에 거하시는 하나님에게로 관심이 옮겨가는 것. 저는 이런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